아, 그런가요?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아, 그쵸. 지금 역시 이노센트 정석적인 빌드는 거의 안 쓰죠. 이노센트 선수. 지금 굉장히 빠른 타이밍에 지금 빌드맨이 나가고 있는데 이것도 몰래 건물 시리즈 할 것 같거든요.
네, 지금 빠르게 내려가고 있는 걸로 봐서 2인용 맵이라서 빠르게 내려갈 수 있는 거겠죠?
그쵸. 어차피 상대방 위치는 어딘지 알거든요.
아, 하나가 더 내려가요?
아, <laughs> 지금. 아, 이노센트 첫 판부터 확실히 뭔가 지금 타격을 주겠다라는 생각인 걸로 보이는데.
베리 채집은 7마리로 하고 2마리가 먼저 달려가는데 지금 데몬 쪽도 death den을 올리는 걸로 봐서는 병력 쪽에서는 아마 데몬이 더 빨리 나올 것 같고요.
아, 이거 뭐죠? 그쵸. 그쵸. 아, 근데 이게 솔저 하우스, 전 파워하우스 해서 타워러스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솔저 하우스거든요. 아, 근데 갸구리 선수 지금 2 death den. 아, 그쵸.
빠르게 death den 2개를 올리고 스켈레톤으로 압박을 하겠다.
아, 이거 아무래도 지금 이노센트 선수가 초반에 뭔가 변칙적인 전략을 많이 쓰기 때문에 지금 멀티하다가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뭔가 스켈레톤에 힘을 주겠다는 걸로 보이는데, 지금 서로 빌드가 엇갈렸죠?
근데 몰래의 건물도 솔저 하우스가 2개예요.
네. 그쵸? 그럼,
투 솔저 대 투 death den.
그쵸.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스켈레톤 속업 사업 되기 전에 약간 솔저와 컨트롤 해준다면은 이길 수 있긴 한데,
그렇죠.
근데 이제 업그레이드가 된다면 스켈레톤이 이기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게 이노님은 death den이 2개인 걸 아는데 데몬은 전혀 몰라요.
네. 그쵸? 그쵸. 지금 상대방 정찰 가도 지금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낄 텐데 지금 일단 파워맨으로 지금 서로 마주치나요? 아, 일단 엇갈렸고요.
일단 뭔가 이상해서 스켈레톤도 한번 5시를 찍고 올라갔는데 보네요.
네. 그쵸, 그쵸.
일단 받고.
그 스켈레톤으로 솔저 하우스 봤나요?
네, 방금 올라가서 마주쳤고요.
아, 그랬나요?
네,
아, 이렇게 된다면, 그쵸. 이 지금 나 인섹트로 지금 볼케이노 지어준다면, 아, 그쵸.
방어를 하면서
저게 안 통할 것 같거든요.
일단 파워맨을 계속해서 모아주고 있는데
네.
파워맨보다는 솔저도 약간 섞어주면서 옆에다가 아싸리 blacksmith까지 지어가지고 불화살까지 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도 들긴 하거든요.
네. 거기다가 지금 이노센트 선수는 정석적인 플레이가 아니기 때문에 초반에 자원 채취를 많이 못한 상태에서 파워맨을 뽑은 거기 때문에 숫자도 많이 부족하거든요. 아, 저 지금 볼케이노 저거 빼야죠. 그쵸? 그러면 지금 네, 그쵸.
공룡 하나만 잡다가, 아, 네.
스켈레톤도 지금 많고요. 저 정도 숫자면은 스켈레톤이 앞서죠.
이제 변수가 하나 있는데 파워맨 하나 레벨이 4예요.
일단 지금 아, 그런가요?
<laughs>
역시 또 둘리 엄마 잡은 놈인가요?
네, 아까 이제 좀 센 친구가 하나 나온 것 같은데
아, 네.
레벨 4짜리 솔 파워맨으로 다른 이득을 취할 수 있을지.
그리고 일단은 지금 켈파 생각은 안 하고 지금 스켈레톤만 뽑고 있고요. 지금 일단은 스켈레톤 대 파워맨 싸움인데, 단순히 스켈레톤 대 파워맨 싸움을 한다면 이제 스켈레톤 파워맨이 더 앞서긴 하거든요.
그쵸. 근데 이제 갸구리님도 물량 면에서는 지지 않는 편이라서.
저 물량하면 갸구리고 갸구리하면 물량이죠. 근데 저 insect? 저 설마 볼케이노는 아니겠죠? 아, 그쵸. 순간 놀라. 볼케이노? 볼케이노?
<laughs>
<laughs> 역시 변칙 플레이어한테는 변칙적인 플레이를 맞서야 된다는 건가? 이거 지금 볼케이노? 저거 근데 저거 안 보이거든요.
이게 아니, 아니, 아니요.
봤나요? 네.
내려가다가 다시 일하러 갔어요.
그쵸, 그쵸. 순간 움찔했는데, 저거 근데 저거 못 보면은 저 일꾼 동원해서 막는다고 하더라도 지금 일꾼 피해가 상당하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갸구리님은 앞마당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지금 볼케이노가 저렇게 많다면 파워맨은 충분히 방어가 가능하고요.
저걸 뚫으려면은 불화살이라도 좀 들려줘야 될 것 같은데.
그쵸. 일단 지금 볼케이노로 지금 봤고요.
근데 막으러 갈 병력이 <laughs> 본진은 없어요.
그쵸. 너무 지금 멀리 있죠. 저 일꾼으로 지금 왜 그냥 냅두는 거죠? 그쵸? 왜 너무 반응이 늦었고요. 과연 얼마나 지금 피해를 입을지. 일꾼 한 마리, 일꾼 두 마리, 일꾼 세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근데 두 마리면 약간 베리는 200원 손해 본 거긴 한데 지금 자원 퇴치를 못했거든요. 저 일꾼, 뭐죠 일꾼? 지금 파워맨 가고 있는데 볼케이노가 3개나 있기 때문에 이거 그냥 방어하죠. 무난하게 방어하죠.
이거는 막히겠네요.
그쵸. 방어 무조건 하죠. 저 정도는. 빼야죠, 빼야죠.
그리고 지금 이노님 자원 채취가 중간에 또 멈췄어요. 이쪽 보느라.
지지.